안녕하세요, 오토방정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로드글라이드ST 모델 시승을 나왔고, 자, 이 옆에 바로 또 로드글라이드 스페셜도 같이 나왔어요. 어, 이렇게 까만색을 나란히 놓으니까 엄청 멋지네. 제가 서울에서 양평 만남의 광장까지 와서 라이딩 버디를 찾았어요. <laughs> 사장님 혹시 이거 로드글라이드인가요? 그래서 맞다고 그래. 저랑 같이 저 좀 데려가 주시면 안 돼요? 그랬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저기도 로글이네? 이렇게 로글이 많습니다. <laughs> 통화 중이신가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laughs>
<laughs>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무엇보다 아까 양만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제가 음,
아이고, 지금. <laughs> 아, 저도 좋죠. 혼자 하는 것도 외롭지도 않고.
제가 그 옆에 다정하게 옆에 앉을게요.
아, 그래요?
예.
<laughs>
<laughs> 사장님, 전 좀 전에 들어서 알았지만 종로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
예, 소곱창 전문점을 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곱창의 사장님이신 김병한 사장님이시고, 지금 저 로드글라이드는 이 년 타고 계시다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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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거 전에는 스쿠터,
예, 스쿠터, 조그만 스쿠터 타고.
그러다가 할리에서도 많은 기종이 있는 중에 로글을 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음, 그냥 눈에 띄더라고요. 음.
아, 전시장에 가서 봤을 때.
예. 원래 입문자용을 타고 걸쳐 올라와 있는데, 저는 그게 조그만 바이크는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예.
노글이 처음부터 딱 들어오길래,
음, 음,
어, 다른 게 뭐 생각이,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노글로 가자. 그래서 노글로 들어오게 됐어요.
뭐야?
어, 지금.
또 왔어.
그래서 노글로 들어오게 됐어요.
뭐야?
어, 지금.
또 왔어.
또 노글 들어오네.
로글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아까 이, 어머나.
요즘 노글이 대세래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어.
제일 인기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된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티 비상등 켜주셨는데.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로글이 다 왔어요. 어, 여기 또 에스티네.
나, 나,
이분도 또 인터뷰를 해야겠는데요. 여기도 또 로글이 있고. 아, 이건 브레이크아웃 같은 휠인데 그러네요. <gasps> 이분은 엄청 빨리 받으셨다. 이분도. 지금 제가 비상등을 안 끄고 와가지고 순간 인터뷰 흐름이 끊겼어요. 병한 사장님은 통화 중이시고 그저께 약주를 좀 하셔서. <laughs> 어, 로글이 근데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시트도. 이게 지금 나오는 시트인가 여쭤봐야겠어요. 오,
참 이렇게 네 대가 조합을 이렇게 참 만나기 어려운데, 야, 이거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뭐 약속한 것 같이
그러니까요. <laughs> 이야,
다른 기종이 끼고 가는데 이렇게 사실 만 새끼가,
저 지금 거-, 맞은편에 가시길래 손을 흔들었는데 돌아오셔서 놀랐어요.
어, 나 처음 본 것 같아. 이게 네 대가 나란히 서 있는 거 처음 본 것 같아. <laughs> 야, 이게 노블이 이렇게 내 내가 다른 기종이 없이 이렇게 있는 거는
네.
이게 동호회 가도 없는데 이렇게.
로글이 이렇게 인기였다니. 괜찮으시면 저 에스티 차주분께 뭐 하나 좀 여쭤봐도 돼요?
네네.
저는 이재림이라는 기자인데요.
아, 어디서 뵀다 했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어디서 피바다 아저씨랑 많이
<laughs> 근데 아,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저 에스티 모델 시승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예.
아, 시승.
그래서 한남 전시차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저 로글 스페셜이랑 비교를 하면서 이게 뭐가 이, 어떤 게 좀 다르고 차주분들은 어떤 부분이 좀 매력을 느껴가지고 선택을 할까가 궁금해서 마침 양만장에서 저분은 로글을 타고 계시길래 저 좀 따라가도 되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고, 마침 또 뵈가지고 그거 어.
아, 네. 네네. 아. 아. 어, 인터뷰 한번 해요. 그래, 한번 해. 이재림의 카젠 몰라요?
아, 예. 아, 그래서 로글
나온 거. 저도 이, 이번에 입문을 요거로 한 거라 가지고.
입문을 저걸로 하신 게,
아, 할리 입문을 이제 로글 에스티로 한 거고요.
네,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엔진이 일일칠 엔진이 들어간다는 그게 최대 장점인 것 같고.
어떤 상징적인 그런 것 때문인 건가요? 제일 센 엔진?
아니요, 뭐 상, 그렇죠. 네.
아,
뭐 일일칠 엔진 들어간다는 거에 가장 큰, 네, 메리트를 느껴서 어, 완전 만족하고 잘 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만족도는 어떠세요?
원주 일 호차.
지금 그리고 보니까 언뜻 봐도 이런 시트라든지 아니면 배기라든지 이걸 이미 바꾸셨더라고요.
네.
저렇게 바꾼 것도 전 처음 봐요, 에스티 모델에서.
아, 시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발착지가 안 돼서 깎으려고 이제 커스텀을 그냥 시트를 맡겼다가 순정 시트를 맡겨서 깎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가죽이 에스티가 조금 되게 좀 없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러더라고요.
낮은 걸로. 네네. 아, 순정 시트가.
예, 순정 시트 가죽이 좀 없어 보이길래 그냥 가죽갈이도 같이 하면서.
아, 저도 지금 선생님 걸 보고서는 순정 시트를 보니까, 아, 이게 <laughs> 아, 그런, 아, 배기는,
네. <laughs> 그죠. 예. 배기는 원래 이제 그 에스티 모델이 이제 클럽 스타일로 많이 튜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머플러도 투인원으로 투브라더스 걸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엠케이 사십오라고 이제 흔, 많이들 하시는, 네.
아, 저건 그럼 뭐예요? 라고, 아, 한 번만 소리 들려주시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초면에 별걸 다 부탁드리지만 <laughs> 너무 신기해서.
아, 아니, 괜찮습니다.
지금 그럼 원주에서 오신 거예요?
네, 원주에서 왔어요.
아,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다시 돌아가시는 걸로?
네, 점심 먹고 그냥 이렇게 게임, 오늘 날씨가 비도 마침 안 오고 오늘.
지금 원주 양양 그쪽은 아예 비가 그쳤다고 하더라고요.
네, 안 와요.
저기도 또 로글이네.
아, 됐습니다. 아, 아, 이거 너무 예쁜데? <laughs> 예.
시트, 예, 저도 해놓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제,
잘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가 성함도 안 여쭤봤어요. 성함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이재열이라고 합니다.
이재열님.
네네.
아, 제가 급히 말씀드렸는데 여쭤봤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안전히 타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이 로글 ST 같은 경우는 핵심은 역시나 이 밀워키에잇 일일칠 엔진 들어간 거랑, 그리고 여기 흡기도 다르죠. 그리고 시트도 tandem이 아닌, 그러니까 스페셜 같은 경우는 tandem 시트잖아요. 근데 얘는 싱글 시트고, 그리고 이 pannier 가방도 더 짧아요. 지금 머플러 밑에가 튀어나와 있죠. 좀 더 머플러 팁이. 하지만 얘는 완전히 더 길게 빠진다는 거 또 알 수가 있고, 암튼 어 그리고 또 다른 건 이제 서스펜션이 얘는 더 단단합니다. 이게 제가 오면서 어떤 저 일일칠 엔진의 그런 출력적인 차이뿐만 아니라 승차감적인 부분에서도 차이를 꽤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암튼 오늘 너무 지금 즐겁게 이 일일사 엔진 갖고 있는 로드글라이, 로드글라이드 스페셜과 함께 달렸어요. 아, 이 앞에 shark nose fairing이 이렇게 있으니까 멋지구만. 짧게 로드글라이드ST 모델에 대한 주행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역시나 앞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밀워키에잇 일일칠 엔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밀워키에잇 일일사 엔진도 충분한 박력을 느꼈었기 때문에 굳이 일일칠까지 필요할까 싶었는데 이게 꽤 다르더라고요. 일일칠 엔진만이 갖고 있는 그런 박력 이상의 아주 그냥 노도처럼 밀어붙이는 힘 때문에 필요 충분한 이상의 힘을 느낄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와닿는 것은 배기음이 일일사랑 달라요. 이게 전에 할리마차 갔을 적에도 설명드렸었던 부분인데, 이 ST 모델들은 배기 튠을 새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뭐랄까 마른 기침 소리가 더해졌다고 해야 될까? 구일일 같은 소리, 그런 소리가 느껴지고요. 또 인상 깊었던 부분은 리어 서스펜션인데 많이 단단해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토크가 세다 보니까 스로틀을 열게 되면은 앞코를 완전히 들고서 달려나가는데, 뒷서스펜션에서는 단단하게 버텨주기 때문에 일일사 엔진이나 아니면 일공칠이랑 같고요. 다만 이제 앞에 역시나 그 페어링이 달린 것 때문에 self steer에 대해서 아니면 그 무게 때문에 그 부분은 적응할 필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 투어링 계열이 갖고 있는 그런 보조 장치들 있죠. 전자장치들, 코너링 에이비에스라든지 아니면 앞뒤 연동 브레이크, 그리고 또 힐 홀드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또 크루즈 컨트롤도 당연히 갖고 있어서 이것 역시 장거리 주행에 큰 도움을 받는 부분입니다. 오늘 주행은 독특하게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로드글라이드ST 모델을 시승하기에 앞서서 로드글라이드 타는 차주분들은 왜 이 차를 그렇게 선택을 할까, 이 모터사이클을 선택을 할까에 에 대한 궁금증이 컸거든요. 근데 아주 운이 좋게 로드글라이드 차주분, 그리고 또 로드글라이드 에스티를 타시는 차주분까지 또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김병한 사장님과 그리고 이재열님께 다시 한번 영상으로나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콘텐츠, 가볍게 보실 수 있는 콘텐츠도 많이 준비해 볼게요. 고맙습니다.